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평화와 기쁨과 감사와 행복이 넘치는 건강하고 아름다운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요, 룻기서 이 장 일 절에서부터 십삼 절까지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연과 필연, 보아스와 룻의 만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장에 있는 그러한 사건들을 한번 되돌아보면요, 어, 그 나오미는 신랑이었던 엘리멜렉과 함께 그 자녀들을 데리고, 어, 그 모압 땅으로 이주해 갔지요. 흉년이 들고 그 가운데 어떤 그 뭐라 그럴까요, 전염병이 찾아오고, 그러니까 자식들 한번 살려보겠다고 했던 그런 선택이었는데, 그들이 하나님이 싫어서도 아니고 그 지역이 싫어서도 아니라 그저 자식들 한번 살려보겠다고 간 그곳에서 사랑하는 남편이 세상을 떠나고 그 자식들 결혼시켰는데 그 자식들마저 세상을 떠나버리는 그런 아픔이 이 나오미라는 여인에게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그 일 장 오 절에 있는 그러한 말씀을 통해서 이 나오미가 남편과 두 아이가 세상을 떠난 그 위에 홀로 남은 그런 외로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선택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때 신앙적으로 바로 선택을 했다고 할지라도, 혹은 신앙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어쩔 수 없이 어떤 선택을 했을 때에 다가오는 많은 어떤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생각지도 않았던 그런 일들이 생겨나면서 인생을 고통과 외로움 속으로 몰아넣는 그러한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믿음의 사람들, 성경에서 우리가 만나는 믿음의 사람들은 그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지요. 이 욥이라고는 그러한 사람의 인생도 그러지 않습니까? 아, 사단이 이 욥을 시험을 하려고, 욥을 넘어뜨리려고 많은 어떤 그러한 그 어려움을 줬지 않습니까? 아, 자식들이 세상을 떠나게 하고 재산을 잃어버리게 하고 또 몸에 병들게 하고 자기 아내로부터 버림을 받는 그러한 모습까지 보여줍니다. 그럴 때도 욥은 여전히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가져가는 분도 하나님이시니 나는 여호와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고백을 하고, 그 믿음 속에 여전히 세상에 대한 어떤 많은 시련과 고난이 다가왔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끝끝내 승리해서, 그래서 욥은 본인의 더 큰 복을 받는 그러한 인생이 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삶의 어떤 고난과 어려움이 없다는 얘기 아닙니다. 신앙을 가진 사람들에게도 많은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어요. 그러나 그러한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붙잡는 그러한 은혜가 저나 여러분에게는 꼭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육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요, 나오미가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의 베들레헴을 돌보아 주셨다라고는 그러한 얘기를 들으면서 고향 땅으로 돌아가려고 그렇게 하지요. 근데 고향 땅으로 돌아가는 그 길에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자기의 며느리들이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며느리들에게 돌아가라 그랬더니 그 며느리 오르바는 자기 고향, 자기들의 신이 있는 그곳으로 돌아갔지만 룻은 내가 한번 하나님을 섬기기로 마음을 먹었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 신앙으로 살기로 했는데 어찌 내가 다시 돌아가겠습니까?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그 어머니를 따라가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아주 유명한 신앙 고백이죠. 어머니가 가시는 곳에 나도 가겠고 어머니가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습니다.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어머님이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을 것이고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난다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벌을 주시고 또 벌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그 유명한 이 룻의 신앙 고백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신앙 고백 속에서 룻의 앞길이 어떻게 되어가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제 계속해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 두 사람이요, 이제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을 때 거기에 있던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이 사람이 나오미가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지요. 아, 십여 년 전에 참 떠들썩하게 그 고향을 떠났던 그러한 사람들 아니에요. 고통의 자리, 어려움의 자리, 힘든 곳, 그곳에서 같이 견뎌주지 않고 자기 자식들 살려보겠다고 떠났던 나오미와 엘리멜렉, 그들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십여 년 만에 돌아오는 나오미의 인생은 그 이름은 기쁨이요 즐거움이요 희락이요 사랑스러움이지만, 그러나 그의 인생 속에는요, 고통과 외로움과 어떤 슬픔 그리고 가난이라고는 그러한 문제만 남았던 그런 여인으로 그렇게 돌아옵니다. 아, 며느리 룻이라고는 모압 여인을 데리고 돌아오는 나오미, 그 나오미가 그렇게 얘기를 하지요. 나를 나오미라고 하지 말아라. 나를 마라라고 해라. 내 인생에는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징벌을 하셨고 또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괴롭게 하셨는데 어찌 내가 나오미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살 수가 있겠느냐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 고향 땅에 정착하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일 장의 맨 마지막 절에 있는 그런 말씀을 통해서 뭐라고 말씀을 하고 있냐면, 이 나오미와 룻이 돌아왔을 때가 보리 추수를 시작하던 그 무렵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온전히 돌아섰던 그들, 하나님의 품으로 찾아오는 룻, 그들의 인생 속에 새로운 회복의 역사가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오늘의 본문 이 장 일 절은 보아스라고는 한 사람을 등장을 시키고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예비하심, 여호와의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미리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 보아스라고 하는 사람은 성경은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 이 나오미의 남편이었던 엘리멜렉의 친족 가운데 에, 그, 어, 보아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보아스라고 하는 사람은 그 에, 베들레헴 지역에서 어, 유력한 사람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 여기에는 많은 의미가 있습니다. 이 보아스라는 사람은 도대체 누구인가라고 하는 것이고, 보아스가 유력하다고 하는 말은 무슨 뜻인가, 또 그 엘리멜렉의 친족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이런 여러 가지 의미들이 있거든요. 근데 친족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는요, 보통 이 그 남편의 어떤 그런 혈통으로 보면 한 팔 촌 이내, 그리고 어 처가 쪽으로 하면 사촌까지를 우리는 보통 친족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게 굉장히 가까운 혈족이에요. 근데 이제 그 나중에 사장을 보면 거기에 어떤 말씀이 있냐면, 기업 모를 자, 그러니까 이 나오미의 집안을 다시 일으켜 세워줄, 엘리멜렉의 집안을 일으켜 세워줄 그러한 사람들 가운데는 딱 두 사람이 있었는데, 한 사람의 이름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냥 아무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한 사람의 이름이 바로 이 보아스라고 하는 그러한 이름으로 그렇게 등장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보아스라고 하는 그러한 사람은 이, 이 망해버린 그러한 집, 이 집을 다시 일으켜 세울 그러한 의무를 가지고 있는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다. 그것을 먼저 보여주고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어떤 의미가 있느냐 그러면, 이 보아스라고 하는 사람은 살몬의 그 아들인데, 살몬은 누구와 결혼해서 이렇게 아기를 낳았느냐 그러면 살몬이 라합과 결혼을 해서 이 보아스를 낳았다. 이게 이제 마태복음 일 장 오 절에 나오는 그 예수님의 축복 가운데 나오는 그런 이야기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 이야기가 왜 귀중한 얘기냐 그러면, 살몬의 아버지는 나손인데, 이 나손이라고는 그러한 사람은요, 민수기 칠 장을 보면 하나님의 앞에서 성막을 지어놓고 그것을 성막 봉헌식을 할 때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이 하나님 앞에 헌물을 드리는 그러한 내용이 나오는데, 그 헌물을 드리는 사람 가운데 제일 먼저 나왔던 유다 지파의 지도자였었어요. 그러니까 이 집안은요, 참 믿음으로 출중했던 그러한 집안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열두 지파인데 그 가운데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가장 먼저 어, 제물을 드리는, 헌물을 드리는, 오늘날 말하면 헌금하는 그러한 사람, 그러한 사람의 아들이었다 그런 얘기예요. 그런데 살몬이 라합과 결혼을 하잖아요. 라합은 어떤 여인일까요? 라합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해 들어가려고 할 때 이 여호수아서 이 장에 있는 그런 말씀을 보면은요, 두 명의 정탐꾼을 뽑아서 보냈잖아요. 그 두 명의 정탐꾼이 위기에 처해 있었을 때 그 사람들을 살려주면서 하나님은 하늘에서도 하나님이시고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다라는 그러한 믿음을 고백을 하면서 그들을 살려주었기 때문에 여리고 전체가 무너지게 될 때에 거기에서 구원받았던 바로 그러한 여인이지요. 라합은 그 여리고에서요, 기생으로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주막집 같은 것을 운영을 하면서 생계를 유지하던 그러한 여인이었었는데, 이 여인이 이 여리고라고 하는 것이 완전히 무너지면서 그 여리고에 더 이상 살 수 없게 되니까 이 베들레헴 지역으로 이렇게 이주해 와서 거기에서 자리를 잡고 살았는데, 남편으로 살몬을 만나서 그 살몬이라는 사람과 함께 살게 되어지면서 거기서 태어난 게 보아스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보아스는요, 혈통적으로 보면 이스라엘 사람과 가나안 사람 사이에 태어난 혼혈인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정통 유대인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서도 많은 갈등들이 있었을 것이고, 라합이라고는 그러한 여인이 이 가나안 땅에서도 어, 그 저 여리고에서 이 시골 베들레헴으로 이렇게 이주해 와서 그렇게 하고 자리를 잡는 데에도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몬의 집안은 굉장히 부유한 집안이 되어지고, 그리고 이제 그게 아마 라합이 무슨 사업적인 수완도 있고 뭐 그래서 그랬을 수도 있고요. 하여튼 그렇게 해서 부유한 집안이 되어서 이 보아스를 가리켜서 유력한 사람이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유력하다고는 말은 큰 부자였다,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어떤 그런 재산을 일군 그런 집안에 아직 결혼하지 않은 그런 나이 든 사람으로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었다. 왜 이 사람을 먼저 그렇게 등장을 시킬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돌아온 이 나오미 또 돌아온 룻에 대한 그러한 그 준비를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근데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요, 그 가운데 항상 여호와 이레의 역사가 있다고 하는 것을 믿어야 돼요. 그걸 내가 미리 기대하지도 않고 내가 미리 생각하지도 않지만, 하나님은 항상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 하나님 품 안으로 들어오는 백성들에게서는요, 여호와 이레의 어떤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시간이 지나가고 양식도 다 떨어지고 그렇게 되어지니까 룻이 얘기를 합니다. 시어머니에게, 어머니 내가 밭에 나가서 이삭을 좀 주우러 가야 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나오미가요, 내 따라 가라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 대목도 우리가 좀 깊이 묵상을 해보면 어떤 의미가 그 가운데 있냐면요, 어, 사실은 이 룻에게는 그곳은 이방 땅 아닙니까? 자기가 살던 무슨 모압 땅도 아니고, 어, 다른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압 사람들을 무시하던 그러한 사람 아닙니까? 더군다나 이 룻은 젊은 처자죠. 그러니까 이제 젊은 과부. 그러니까 나가서 혹시 몹쓸 일을 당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이삭을 주우러 나가는 것은 누가 해야 되느냐 그러면 나오미가 나가야 되는데, 나오미는요 그 일을 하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에서 풍족하게 살고 부잣집에 들어가서 그렇게 살고 그러면서 아주 멋지게 살던 그 여인이 나가서 이렇게 망하고 돌아왔다고 그래서 나가서 그 사람들과 섞여서 뭔가 곡식을 주우러 간다, 이삭을 주우러 간다 그러는 것이 도대체 자존심이 허용을 하지 않고 차라리 굶어 죽을지언정 나는 그렇게 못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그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나오미가 나가야 되는데 룻이 그 어머니의 마음을 이해를 합니다. 어머니가 오죽하면 저러실까? 양식은 떨어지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라도 나가서 일을 해서 그렇게 해서 벌어와야 우리가 먹고 살겠구나 하는 생각 속에서 이삭 줍기를 나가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삭을 주우러 가는데 가서 이제 이삭을 줍는 그러한 젊은 처자들, 성경은 소녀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지요. 젊은 처자들을 따라서 이삭을 줍는데 그 밭이 우연히 보아스의 밭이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연이라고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우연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바로 그 다음에, 그런데 그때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내려와서 거기에 있는 사람들을 둘러보면서, 그러면서 거기에 있는 그 젊은 일꾼들에게 너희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또 거기에 있는 젊은 사람들은요 보아스에게 에, 당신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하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지요. 여러분, 이게 우연일까요? 우연이라면 마침이라고는 그러한 단어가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우연히 왔고 우연히 만났다 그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우연히 갔는데 마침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여기는 뭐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인생에도 어떤 것들이 우연히 생기는 것 같지요. 그런데 그 우연 속에서 필연적으로 만날 수밖에 없었던 운명적인 만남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또 그 만남이, 그런 운명적인 만남이 어떤 사람에게는 큰 축복의 기회가 되기도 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큰 고통의 그런 이유가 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늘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연 같으나 필연인 그러한 만남이 있다면 그러한 만남이 축복의 만남, 좋은 만남, 행복한 만남이 되는 그러한 만남이 되게 하옵소서라고 하는 그러한 기도가 있어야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만남이 손수건과 같은 그런 역할을 해줘서 사람들의 눈물을 닦아주기도 하고 고통을 없애주기도 하는가 하면요, 어떤 사람과의 만남은요, 마치 썩은 생선과 같은 그런 만남이어서 그냥 모든 그냥 고통과 냄새를 풍기게 만드는 그런 만남도 있고 그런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제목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 우리의 인생에 정말 좋은 만남, 귀한 만남, 축복의 만남, 행복한 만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그러한 기도를요, 우리 자신들을 위해서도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도 늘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보아스와요, 어, 또 그, 거기서 일하는 그러한 일꾼들의 그러한 관계를 보면 그 참 얼마나 아름다운 그러한 만남입니까? 서로를 위해서 축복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 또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한다. 오늘날 우리 사회는요, 가진 자들의 횡포가 너무나 심하고 없는 사람들의 서러움이 너무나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오늘 또 제가 차를 타고 이렇게 오다가 아, 그 라디오를 듣는데 가운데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요즘에 여러분 연탄 보릿고개라고는 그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연탄 보릿고개가 뭐냐면요, 어, 저녁에 이제 그 겨울에 추워서 연탄이 없어갖고 고생하는 그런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지금 뭐 환절기에도 연탄을 떼야 되는데 이게 봄이 되면 연탄이 다 끊어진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요, 아주 추운 곳에서 지낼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사람들이, 그러한 사람들이 한 뭐 팔만 가구 정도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국가가 책임지고 사회가 책임지고 또 주변에 좀 가진 자들이 돌봐주면 좋을 그러한 것을 그러지 못하는 그러한 안타까움이 우리 가운데 있다, 이런 걸 생각해 보면 이 지금 보아스와 거기서 일하고 있는 이러한 사람들의 그러한 관계들 얼마나 참 아름다운 관계인가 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사환에게, 그들을 거느리고 일을 시키는 사환에게 보아스가 물어보지요. 어, 저, 어, 아, 지금 그 전에 내가 보지 못했던 저, 아, 아, 저 젊은 처자는 누구냐 이렇게 물으니까 거기에 이제 일꾼들을 거느리는 청지기 같은 사람이 얘기를 하지요. 어, 저 여인은요, 어, 모압에서부터 온 모압 소녀인 룻인데 아침에 와서 이렇게 일을 시작을 하더니 이삭을 죽게 해달라고 하더니 지금까지 계속해서 저렇게 중간에 집에서 잠깐 쉰 이후에 계속해서 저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보아스가 룻을 불러서 얘기를 하지요. 딸아 이렇게 부르잖아요. 그러니까 나이 차이가 상당히 많다고는 그런 의미도 있고, 또 엘리멜렉 집안의 어떤 그런 친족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친근하게 그렇게 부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다른 밭에 가지 말고 이 밭에서만 이렇게 그 이삭을 주어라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 또 얘기를 하지요. 그러면서 이제 그 또 목이 마르든지 그러면 그냥 그 물을 이렇게, 에, 저 소년들이 길어온 그런 물을 마셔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룻이 그 아직 나, 어, 그 보아스가 누구인지도 잘 몰라요. 잘 모르는데 보아스가 이렇게 잘 대해주니까 그냥 그 고개를 숙여서 땅에다 그 머리를 대고 그렇게 하면서 절을 하면서 나는 당신의 하녀 가운데 한 사람만 또 못한 그러한 사람인데 어째서 저에게 이렇게 잘해주십니까? 라고 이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보아스가 하는 얘기가 내가 고향 땅 떠나서 내 고국을 떠나서 이렇게 온 것을 내가 들었다 그 얘기지요. 그러면서 네가 네 시어머니에게 얼마나 잘했는지 그런 얘기도 내가 다 들었다 그 얘기입니다. 시어머니에게 한 것 그런 걸 다 들었으니 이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보답해 주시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품 안으로 들어온 너에게, 그 날개 그늘 아래 이렇게 따라온 너에게 그러게 하나님께서 온전한 상을 주시기를 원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온전한 상이라고는 그런 말은요, 삶을 더 아름답게 꾸며주는 것, 행한 대로 갚아주심으로 더 좋아지는 것, 그런 의미로 말씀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이 온전한 상이라고 하는 그런 것 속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이 창세기 일 장을 제가 묵상을 하다가 아, 아, 깨닫게 된 그러한 내용인데요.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 일상적인 어떤 그러한 삶에 많은 다양한 일들이 생겨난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는요, 엿새 동안 이 모든 것들을 만드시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면서 창조의 모든 것들을 마치셨는데, 거기에 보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라고는 그런 말씀하고 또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라는 그런 말씀들이 합해 보면 일곱 번이 나와요. 그런데 첫째 날 하나님께서요 말씀을 하시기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빛을 만드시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둘째 날에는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라는 그러한 말씀이 없어요. 셋째 날이 되니까요 하나님 두 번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는 말씀이 이 바다와 땅을 나눠 놓으시고 또 거기에서 이제 그 뭡니까 풀이라든지 어떤 씨 맺는 그런 과일 맺는 어떤 그런 것 나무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자라게 하시면서 그걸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아침에도 좋았고 저녁 때도 좋았다, 오전에도 좋았고 오후에도 좋았다, 그런 의미도 될 수 있는 것이죠. 넷째 날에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랬습니다. 해달별을 만드시고요. 그러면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지요. 다섯째 날이 되었을 때는요, 물고기와 새들을 만드시면서 그 종류대로 그렇게 만드시면서 아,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서요 창조하시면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랬거든요. 여섯째 날이 되니까요, 그게 이제 짐승들을 만드시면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러셨는데, 그 다음에 그 만든 모든 것들, 특별히 사람들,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만드신 다음에는 하나님이 그 만든 모든 것들을 보시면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인생도 과연 그렇겠다 그런 생각을 제가 해본 거예요. 어느 날은 그냥 참 좋은 하루가 있죠. 참 하루가 그냥 무난했어, 괜찮았어, 그런 날이 있습니다. 좋았다, 그런 날이 있어요. 그런가 하면 어느 날은요, 그냥 하루가 밋밋하게 지나가는, 마치 둘째 날 하나님이 그냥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말씀도 안 하시는 그런 날들도 있더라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어떤 날은요, 아침에도 좋았는데 오후에 더 좋은 그런 날들도 있어요. 또 그런가 하면 어떤 날은 그저 좋다, 그냥 좋다 하고 넘어갔는데, 또 어떤 날은 아침에 참 좋았어요. 그런데 저녁 때가 되니까 정말 오늘 하루는 정말 기쁘고 즐거웠다, 그런 때도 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에는 그날 자체를 복을 주시면서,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안식하셨다 그랬잖아요. 안식이라고는 말은 우리말이 참 재미있게 표현하고 있잖아요. 편안한 자 숨쉴 식자니까 숨쉬기가 편하고 밥 먹기가 좋고 잠자는 게 좋고 뭐 이런 어떤 정말 안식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들, 그런 날들도 있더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늘 살아가면서 느끼는 것은 참 어느 날 빛이 있고 그렇다고 해서 그날이 계속되는 것 아니고 어떤 날은 어둠이 있다고 해서 계속 계속 그런 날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보아스의 룻의 만남 속에서 우리가 보고 있는 것, 룻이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온전한 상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당신이 나를 위로해 주셨고 당신이 나의 마음을 기쁘게 해주셨습니다 라고는 그러한 이야기를요, 십삼 절에서 하고 있거든요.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요, 룻의 그 마음이 읽어졌어요. 룻이라는 이 여인, 참 그 자기 고향 땅에서 어, 다른 어떤 외국인과 사실은 결혼한 거 아니겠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니까요. 결혼해가지고 그 집에 좀 살아보려고 그랬더니 남편이 금방 그냥 병들어서 세상 떠나버렸지요. 그리고는 이제 그 시어머니하고 그냥 그 신앙 때문에, 그냥 그 믿음 때문에 자기 시어머니 따라서 이렇게 왔는데, 와서 보니까요, 먹을 것이 떨어져 버렸습니다. 먹을 것이 떨어진 그러한 상황 속에서 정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그냥 이삭이라도 주워러 나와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을 때 그 삶에, 그 마음속에 얼마나 큰 두려움과 고통과 외로움과 뭐 이런 것들이 있었지 않았겠어요? 전혀 모르는 사람들 뒤따라다니면서 이삭을 줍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먹고 살기 위해서, 시어머니고 먹고 살기 위해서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근데 거기에 보아스라고는 한 사람을 하나님이 준비해 주시고 그 사람과의 귀한 만남을 통해서 삶의 문제들을 해결해 줄 뿐만 아니라 그 마음을 위로해 주는 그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있는 온전한 상을 받는 그러한 삶이 되어진 것이죠. 여러분, 온전하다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얘기를 하면요, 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 좋았다는 말이 선하다는 뜻도 있고요. 또 그 말은 무슨 얘기가 있냐, 아름답다라는 그러한 뜻도 있잖아요. 이 아름답다라고는 우리말이 참 좋은 것은 뭐냐면, 우리가 이 아름드리 나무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풍성하고 넉넉한 그러한 모습들을 놓고 우리는 아름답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궁핍했던, 외로웠던 그러한 삶을 하나님께서 온전한 상을 바로 그 보아스와의 만남을 통해서 주심으로 해서 그런 삶의 외로움을 떨쳐버리고 그러면서 마음의 기쁨을 가지고 살 수 있는 그러한 인생으로 바뀌는 바로 그러한 현장을 우리는 지금 보고 있는 것이거든요. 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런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믿음을 갖고 사는 내 인생 가운데 찾아왔던 모든 외로움들을 정말 좋은 만남을 통해서 내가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서 가졌던 그, 그 은혜, 그 위로가 좋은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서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 주시옵소서라는 그러한 기도가 우리에게 있고요. 그러한 은혜가 저나 여러분 또 우리 자녀들에게 꼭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